시편 백구 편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야훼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야훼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아멘. 저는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시편 백구 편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따라 하실까요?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이와 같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감사 큐티, 감사 삼백육십오 교재를 가지고 이제 새벽 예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본문에 나와 있는, 교재에 나와 있는 제목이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인데, 저는 제 개인적으로 부제목을 한번 달아봤습니다. 그 부제목이 무엇인가 하니 하루를 살아가는 지혜, 하루를 살아가는 지혜, 이와 같이 제목을 붙여봤는데요. 어, 저는 이제 삼 주 전에 제가 설교할 그 차례가 되었을 때에 시편 오십이 편의 말씀으로 내 삶의 악인을 만날 때 믿음으로 견뎌내기, 이와 같은 제목으로 어, 설교하고 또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담임 목사님 이제 화요일 날 새벽 설교하실 때마다 좀 힘들어하시는, <laughs> 아, 힘들어하시진 않는데 말씀하신 것 중에 이제 좀 새벽에는 더 소망을 이야기하고 희망적이고 또 우리에게 또 힘과 능력이 되는 이 말씀을 전하고 싶으신데, 정해져 있는 본문이 좀 어둡고, 그러나 어둡기 때문에 피해야 될 그런 본문이 아니라 그럼에도 해야 된 그 말씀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왜 나는 이런 본문이 계속 어, 나에게 책, 어, 배정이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것처럼 저는 제 삶 가운데 제일 취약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고 하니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 관계가 어려워요. 어, 잘 지내고 많은 이들과 원만하게 잘 지내면서 또 좋은 사람으로 또 좋은 이미지로 각인되고 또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어, 잘 안 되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성향, 성질도 있고 또 저와 맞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또 맞지 않는 그런 과정 가운데에 갈등이 생기기도 하고 트러블을 겪으면서 어려움을 겪기도 하는, 그래서 저는 좀 관계에 대한 이야기들을 할 때에 좀 내심 좀 움츠려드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이렇게 설교를 시작하면서 이 대 육 대 이의 법칙이란 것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사람이 열 명이 모이면 그 중에 두 명은 나를 좀 좋아해주고 나에게 우호적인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개 중에 여섯 명은 나에게 그렇게 관심이 없고 나와 그런 깊은 관계는 아니면서 그래도 연결되어져 있는 그런 관계가 여섯 명 정도는 있다는 거. 그렇다면은 나에게 우호적인 두 사람과 나에게 관심은 있지만 깊은 관계는 아닌 그 여섯 사람을 제외하면 나머지 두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나와 맞지 않는, 조금은 어떻게 보면 적대적이고 싫어하는데 이유 있어? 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닐까요? 이렇게 우리는 나와 맞는 사람을 만날 때가 있는 때도 있지만 또 맞지 않는 사람을 만나면서 그 관계 안에서 힘들어하고 어려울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려운 때를 어려운 사람을 만나서 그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 피할 수 있으면 좋고 또 만나지 않으면서 나를 지킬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그런 일대일의 관계만 맺는 그런 사회, 어, 사회 안에서 또 집단 안에서 일대일의 관계만을 맺는 것이 아니잖아요. 적어도 열 사람이 모인 그 집단 공동체 안에서의 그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기쁠 때도 있고 또 어려운 일을 겪을 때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계속해서 우리가 시편 백구 편의 말씀을 이제 보면서 나누겠지만, 오늘 상황 역시도 시편 오십이 편의 말씀과 같이 나의 삶 가운데의 대적자들을 만났을 때에 까닭 없이 이유 없이 나를 비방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사람들을 만났을 때에 어떻게 하는 것이 지혜로울 수 있는 방법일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던 그런 나와 맞지 않는 혹은 나를 싫어하고 비방하고 대적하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에 우리에게 올라오는 감정들이 있어요. 어떤 감정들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는 분노와 짜증에 대한 마음들이 올라올 것입니다. 또 우울한 마음도 들 거예요. 왜 이런 관계를 통하여서 내가 이렇게 힘이 들지? 그런데 나는 피해를 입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왜 내 마음 가운데 저 사람을 용서하지 못할까? 왜 이런 상황 가운데 내가 계속 처해 있을까? 이게 우울이라는 감정은 과거로부터 오는 감정이라고 합니다. 과거에 해결되어지지 않는 그 감정이 오늘 가운데 연, 오늘까지 연결이 되어서 우울한 마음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그럼 이런 분노와 짜증, 우울, 거기에 더해서 하나가 더 찾아오는 게 있을 것인데 그것은 불안이라고 하는 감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일 일에, 내일 일에 대한 그런 그 상황들에 내가 통제하고 내가 내 손아귀에 잡히는 그런 상황이라면 내가 안정감을 누릴 수 있는데, 그런 상황이 되지 않다 보니까 관계 어려움 가운데에 내일 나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불안한 이런 감정들이 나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럴 때에 우리에게 우리의 몸도 반응하죠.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불면증, 잠도 안 와요. 무엇을 먹어도 먹고 싶은 또 입맛도 떨어지기도 하고 또 먹어도 소화도 되지 않는 그런 일들이 또 그런 상황들이 내 몸 가운데 일어나면서 하루하루가 짜증이 납니다. 뭔가 해결이 되어져야 이런 것들이 해결이 되어질 텐데 해결되지 않는 그런 상황들 가운데에 계속해서 꼬여만, 꼬여만 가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 놓여 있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고 또 어떻게 지혜롭게 이겨가면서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 첫 번째 방법을 함께 따라 하실까요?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우리 시편 백구 편 이 절에서 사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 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아멘. 지금 시편 기자는 앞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대적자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서 나를 치고 나를 속이고 나를 힘들게 하고 또 나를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는데 까닭 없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까닭 없이 내가 이유를 알지 못하는 중에 지금 내 대적자들이 나에게 그렇게 공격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에 그래도 나는 그들을 사랑하고 사랑하고자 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어떻게 한다고요? 나는 기도할 뿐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대적하고 나를 비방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사람들을 만났을 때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라고 하는 뻔한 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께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기도하기를 먼저 하십니까? 아니면 내 마음 가운데 그 사람을 죽이는 일을 먼저 하십니까? 기도하는 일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기도보다는 그 사람을 내 마음 가운데 분노하고 짜증내므로 인하여서 그 사람을 저주하고 내 마음 가운데 죽이고 이러한 일들을 우리는 솔직히 더 먼저 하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 봅니다. 인간의 솔직한 감정으로 얘기하면요, 내가 먼저 감정이 상하고 내가 상처를 받았다라고 하면은 기도가 먼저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대적하고 내 마음 가운데 미워하고 저주하고 어, 죽이는 일들을 솔직히 먼저 하게 돼요. 그런데 이러한 일을 나 혼자만 하면 좋은데 같이 죽일 사람을 찾죠. 그 사람이 누굴까요? 아까 이 대 육 대 이의 관계를 말씀을 드렸을 때에 나에게 우호적인 사람, 내가 이야기를 하고 내 상황을 호소하고 나를 좀 내 얘기 좀 들어줘, 나를 좀 알아줘, 내가 지금 이런 상황 가운데 있어 라고 하면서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이야기를 들어준다는 것은 또 무엇입니까? 같이 욕해줘. 내 마음이 지금 저 사람 때문에 힘든데 내가 지금 상황이 너무 힘들고 마음이 너무 아파. 그 지금 이 모든 일들이 저 사람 때문인데 저 사람 같이 욕해줘 라고 얘기하면서 동조자를 찾는데 그 사람이 이 대 육 대 이의 나에게 우호적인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집단이라고 하는 그 공동체를 얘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은요, 그 중에는 그 사람에게 있어서도 그 사람에게 우호적인 사람이 여섯 명이 있고 관계 가운데에 깊지는 않지만 그 사람과의 나쁜 관계를 유지하지 않으면서 대면대면, 아니 대면대면이 아니라 그래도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 여섯 명은 있어요. 그러면 내 마음처럼 그 사람을 함께 욕해 줄 수 있는 사람이요, 별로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악순환들이 반복이 돼요. 내 마음 알아줘 같이 욕해달라고 내가 내, 나, 내 편일 것 같은 사람에게 이야기를 했는데 저 사람이 같이 욕해주지 않아요. 어? 섭섭한데 너는 적어도 그래도 너는 내 마음을 알아주고 같이 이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저 사람은 내 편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또 저 사람은 내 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어떤 일들을 할까요? 또 다른 사람을 찾습니다. 다른 사람을 찾아가서 하소연하고 내 이야기를 들어달라고 하고 저 사람 나쁜 사람이라고 내가 저 사람 때문에 힘들다라고 하면서 같이 욕해달라고 이렇게 하는데도 또 채워지지 않으면요, 이제는 상처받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자존심 싸움으로 번집니다. 자존심 싸움이라는 게 뭐예요? 내 편 더 많이 만드는 거예요. 그 집단 안에서 나, 나와 더 친한 사람을 만들고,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더 많이 모여서 저 사람보다는 나하고 친한 사람들이 더 많은 무리에서 뭔가 힘과 우위를 가지면서 내 입지를 다져나가는, 상처를 시작해서 자존심 싸움으로 번지고, 이런 과정들이 악순환이 되면서 결국에는 소모전으로 되어진다라는 것. 계속해서 관계는 깨어지면서 사람 안에서 해결은 안 되고 곪아가고 뭔가 다른 해결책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시편 기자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비방과 본인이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기도하는 방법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시편 백구 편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지만요, 어, 백구 편 전체를 보면은요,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탄원하면서 기도하는 내용들이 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 나옵니다. 이 시간 이 자리 가운데서는 읽지 못하는데요, 집에 가셔서 혹은 설교가 끝나고 새벽 기도가 끝난 다음에 한번 읽어보세요. 마음이 시원해집니다. 왜 시원해지느냐? 저주하는 내용들이거든요. 하나님, 저 사람의 연수를 짧게 하시고요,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고, 자녀는 고아가 되고 아내는 과부가 되어지게 하시고, 어, 구걸하여서 먹고 살게 하시고, 이런 등등등등. 이게 성경이니까 이렇게 표현하죠. 속된 말로 세상적인 욕으로는요, 한 단어면 딱 충분해요. 그런데 여기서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마음을 좀 리얼하게 좀 전하고 싶으면은요, 속된 말로 딱 한마디만 할 거, 한마디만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강단에서 이곳에서 할 수는 없고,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토로하면서 탄원하면서 하나님, 쟤 좀, 저 사람 좀 심판해 주세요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맡겨 드리고 있는 것이죠. 왜 기도하라고 할까요?
이렇게 하나님께 저주하면서 이르면서 내 마음 가운데 위로를 얻으라고 기도하라고 성경은 권면하고 있는 것일까요? 시편 기도, 시편 기자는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마음의 저주를 통하여서 마음의 평안을 얻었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왜 기도하라고 하는 것이냐? 그것은 나를 더 보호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기도를 통하여서요, 내가 심판하고 내가 미워할 수 있는 마음들까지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을 이 성경 안에서는 내포하고 있습니다. 저주하고 이것과 똑같이 이것과 똑같이 하나님 저 사람을 저주해 주세요. 저 사람의 연수를 짧게 주고, 이게 뭐예요? 일찍 죽으라는 거잖아요. 죽으라면서 가족들을 저주하고 저 사람의 인생이 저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기도하니까 저 사람 심판하고 저주해 주세요. 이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드리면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니까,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저 사람이 하는 행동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으로 판명되어지고 하나님 그렇게 생각하신다라면은 하나님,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가지고 저 사람을 심판하여 주십시오. 저 하는 행동들과 행위들을 내가 욕하고 저주하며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는 하나님께로 맡겨드림으로 인하여서 부정적인 생각들로부터 나는 자유해질 것이고, 내 입이 저주하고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내 편을 찾아다니면서 쓸데없는 것에 소모전을 펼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을 통하여서 자유함을 얻는 것, 그것을 기도를 통하여서 얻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공동체 안에서, 집단 안에서, 또 사회 안에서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비방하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에 입술로 죄를 짓고 마음 가운데에 요동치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부정적인 생각이 내 누룩과 같이 퍼져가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런 것들에 방해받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그 방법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자유함을 얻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될 이유들에 대해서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기도해야 할까요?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우리 시편 백구 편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야훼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야훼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기도하면서 그의 감정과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저주하는 것들을 토로하고 하나님 이렇게 해달라고, 하나님 심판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이 시편의 기자가 하나님 앞에 맡겨놓은 이후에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 나를 도우시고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그럼 하나님은 그 처지와 상황 가운데 있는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까요? 시편 오십일 편 이십이 절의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짐을 야훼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그 짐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을 원하시고, 우리가 맡겨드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붙드신다 말씀하셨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신다라고. 하나님의 뜻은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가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요동하지 않는 것, 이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에 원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러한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처지와 상황과 모든 감정들 다 토로하고 쏟아놓으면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에 기대어 자신에게 복을 달라고, 내가 요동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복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시편 기자가 간구하고 있는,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 그 복은 무엇일까요? 저는 너무나 궁금했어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복이라고 하는 것이 축복이고 은혜이고 이런 것인데, 이 시편 기자는 이런 상황 가운데에 도와달라고, 나를 구원해달라고 간구한 이후에 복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에 과연 그 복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무엇일까? 묵상하고 생각하면서 하나님 이것을 알기 원합니다 기도하며 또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주셨던 말씀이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시편 일 절, 일 절에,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야훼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이다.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던져놓고 던지면서 내려놓으면서 도와달라고 구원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이 마지막에 구하고 있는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실족하지 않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의인의 요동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 붙잡고 의지하면서 말씀대로 하나님 나를 바라보시는 대로 내가 주님의 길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복 있는 사람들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복 있는 사람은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복 있는 사람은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야훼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비방하는 처지와 상황 가운데에, 내가 그런 억울한 처지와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내가 이 사람 저 사람 찾아다니면서 내 도움이 어디에 있는지 쓸데없는 소모전하지 아니하고 쓸데없는 데 찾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내가 기도하면서 주님께 맡겨드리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면서 내가 요동하지 아니하면서 복 있는 사람과 같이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오만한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겠습니다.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겠습니다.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으면서 내 걸음이 실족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한 복을 나에게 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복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실족하지 아니하고 말씀 앞에 그 마음을 지켜나가게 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실까요? 시편 일 편 삼 절의 말씀과 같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어떻게 된다고요? 다 형통할지어다. 다 형통할지어다. 다 형통할지어다. 문제가 없어서 형통한 것이 아니라 문제 어려움이 나에게 찾아왔을지라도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나는 그 복을 받아 누리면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실족하지 아니하고 철을 쫓아 열매를 맺으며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된다는 것을 바라며 기도하고 있는 것이지요. 내가 나를 싫어하고 미워하는 사람이 나를 비방하면서 나를 어렵게 만들지라도 그 저주를 받는 중에 내가 있을 때에 내가 이런 믿음을 지킨다라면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도리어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십니다. 복이 되게 하심으로 인하여서 내가 요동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성령 하나님의 손을 잡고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가 어떠십니까? 어제 해결되지 않는 그런 쌓여있는 감정과 묵은 것으로 인하여서 우울하고 용서하지 못한 것으로 인하여서 내 마음이 무겁고 그 눌림 가운데 오늘 하루를 시작하셨습니까?
혹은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도 확실하지 않은 내일 그 미래 일들 가운데 불안해하며 이 자리 가운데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기도하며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 기도하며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것, 받아 누리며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는 것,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고 바라시고 우리가 이뤄가야 될 믿음의 길인 줄 믿습니다. 이 길을 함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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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성령 하나님과 오늘을 살아가는 믿음의 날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제의 상처와 아픔을 가지고 그 연장선으로 오늘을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일의 불안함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요동하는 그 마음 가지고 오늘을 살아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나의 삶의 인도자가 되시는 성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폭풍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파도를 잠잠케 하시고 나의 삶을 아시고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안에 모든 삶들이 이기며 버티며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에 믿음을 다하여 야훼 하나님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 능력의 손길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덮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믿음으로 이 시간 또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늘의 놀라운 축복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삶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로 나아가며 또 귀한 물질에 마음을 담아 올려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마음이 있는 곳에, 물질이 있는 곳에, 또 중요한 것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 귀한 물질에 또 마음 담아 올려드리는 손길 가운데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마르지 않는 아버지 하나님 생수의 강물의 역사와 같은 일들이 날마다 흘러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번성케 되어지는, 이기며 승리케 되는 믿음의 역사들을 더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이 시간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또 교단을 이끌고 계시는 이영호 대표 총회장 목사님의 사역과 우리 황선욱 담임 목사님의 사역을 위하여서요, 주의 종들과 또 주님께서 세우신 교회의 재직들과 직분자들과 사명자들과 또 파송한 우리 네 분의 선교사님의 그 선교 사역과 선교지를 위하여서 오늘 주신 말씀을 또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